안녕하세요. 책 리뷰하는 밤리입니다. 오늘 리뷰할 책은 존 소포릭의 부자의 언어입니다. 부자의 언어는 성인이 된 아들에게 부자가 되는 방법을 쉽게 알려주기 위해 아버지가 쓴 글입니다. 부자의 언어는 부자의 그릇처럼 소설과 논픽션으로 구성이 되어 있어 가독성이 좋았습니다. 이번 책은 보통의 자기계발서나 부자가 되기 위해 성공 습관을 알려주는 경제경영서와 다르게 조금 더 현실적으로 느껴졌습니다. 이 글의 주인공인 정원사는 이야기를 돈의 중요성으로 시작합니다. 돈으로 풀 수 있는 문제가 닥쳤을 때 그걸 해결하려면 돈이 있어야 해. 그러면 그건 사소한 문제가 돼. 하지만 그럴 돈이 없다면 가장 사소한 문제가 인생에서 가장 끔찍한 문제가 될 수도 있어. 저도 마찬가지로 예상치 못한 일로 인해 큰 돈이 들 때 더 돈에 대한 중요성을 느꼈습니다. 그래서 경제적 자유를 목표로 정했고 독서를 통해 자기 개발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반드시 경제적 자유가 있어야 성공적인 삶을 산다고 말할 수는 없지만 돈이 없는 것보다 있는 게 더 여유롭게 살 수 있는 건 맞습니다. 부자의 언어에서는 이런 현실적인 부분을 깨닫게 해주는 내용을 많이 다루는 책입니다. 사실 살면서 적당히 돈을 벌어도 자신이 행복하다고 하면 행복한 삶입니다. 하지만 부모님이나 배우자 혹은 자녀에게 주는 선물들도 적당하게 줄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돈을 버는 이유는 개인이 아닌 우리 주변 사람들도 행복해지기 위함입니다. 지금 행복하다고 해서 과연 계속 행복한 일만 있을까요? 자기 개발을 하는 이유는 개인적인 성장과 더불어 알 수 없는 미래에 대한 대비책일 수도 있습니다. 인생은 고난의 연속이고 수많은 일을 해야 한다. 대부분 사람들은 회사를 매일 나가는 것이 이미 열심히 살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보통 회사만 다녀도 퇴근하면 녹초가 되어 아무것도 못하는 상태가 됩니다. 성공하는 사람들을 보면 부럽지만 노력할 힘이 남아있지 않게 되는 거죠. 하지만 정원사는 성공하는 사람들은 공통으로 사용되는 시간 외에 여가 시간을 잘 활용한다고 알려줍니다. 즉, 성공하기 위해 노력이 필요하다는 말인 거죠. 부자가 되기 위해 새로운 도전을 하고 공부하는 것도 좋지만 수입과 지출에 대해 제대로 파악하고 있어야 한다고 말합니다. 너무 당연한 말이지만 월급이 들어오는 날과 금액은 정확하게 알고 있어도 돈을 어디에 쓰는지 모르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저도 최근에 사용될 분야별로 통장을 정리해서 돈을 관리하고 있습니다. 모든 지출을 관리하기 힘들어서 네 개의 계좌로 돈을 나눠놨습니다. 생활비, 놀이, 저축, 투자로 지출의 정도를 관리하니 확실히 돈도 모이고 지출도 줄었습니다. 귀찮더라도 통장을 세부적으로 나눠서 관리하면 지출을 줄이실 수 있습니다. 자네가 마지막 숨을 거둘 때 시도하지 않은 자신에 대해 어떤 심정을 느낄까 하는 거야. 많은 자기 개발서에서 죽음에 대해 자주 언급합니다. 말로 표현만 해도 무거운 분위기가 되는 단어입니다. 사람은 태어남과 동시에 죽어가고 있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십 대와 이십 대는 아무것도 모르고 놀기 바쁩니다.
삼십 대 직장 생활에 허덕이며 시간 가는 줄 모릅니다. 그리고 결혼과 새로운 생명의 탄생을 축복하며 가정을 위해 노력하는 시간이 찾아옵니다. 순탄할 거라 생각했던 생활이 생각보다 쉽지 않은 삶을 보내게 됩니다. 학자금 대출, 전세자금 대출, 카드 할부금, 공과금, 생활비 등으로 적자 인생을 살아갑니다. 남들과 비슷하게 잘 살아왔다고 생각했지만 현실이라는 고난에 힘든 시간을 보내게 됩니다. 동료는 까다롭게 택하는 것이 현명하다. 어리석은 자와의 우정은 값비싼 대가를 치를 수 있다. 앞서 말한 남들과 비슷하게라는 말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일이 잘 풀리지 않거나 주변 사람들의 상황도 비슷하다면 어떤 사람들로 구성되어 있는지 확인해 봐야 합니다. 힘들게 돈 벌고 빚을 갚는 생활이 평범한 삶이 되어버린 지금, 주변 사람마저 성장에 도움이 되지 못한다면 고난의 시간은 쉽게 끝나지 않을 겁니다. 부자의 언어는 생각, 돈, 관계에 있어 지극히 현실적인 조언을 해줍니다. 그래서 더 집중하며 읽을 수 있었습니다. 현재 목표가 없거나 목표로 가는 길이 힘들다고 느끼시는 분들께 추천하고 싶습니다.